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를 어떤 환경 속에서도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입니다. 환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늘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만날 수 있습니다. 오늘 다윗이 환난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그를 지켜주시고 도와주시는 은혜를 또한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다윗은 계속해서 사울왕을 피하여 도망을 칩니다. 이제 10사람이 기브아에 와서 사울에게 말합니다. 아, 다윗이 광야 앞 하길라산에 숨어 있습니다 하고 또 이제는 고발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울이 십광야로 갑니다. 그런 3,000명을 또한 징집해갖고는 다윗을 쫓아갑니다. 다윗은 참 많은 힘들고 어려운 그런 일들을 계속해서 겪습니다. 일주일 한 달이 아니라 1년, 2년이 아니라 이제는 십수년을 계속해서 쫓겨다니는 신세였습니다. 그런데도 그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갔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환난 가운데서도 실망하지 않고 실족하지 않고 넘어지지 않고 이제 든든하게 계속해서 하나님만 의지하고 나가는 우리는 다윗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사울이 광야로 딱 들어왔다는 소식을 다윗이 또한 듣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이 정탐꾼을 딱 보냅니다. 어디까지 와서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딱 관찰을 보냅니다. 이제 사울이 진친 곳을 이제 알고 난 다음에 사울이 군사령관 아브넬과 함께 딱 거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자, 밤에 이제는 누워서 자고 있는 상황 가운데서 다윗은 이제 사울이 있는 곳을 찾아가려고 합니다. 혼자 가려니까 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어서 함께 갈 사람을 찾았습니다. 그때 아비새가 함께 가겠다고 합니다. 자, 이제 아비새와 함께 그 진영에 딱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또한 가서 딱 보니까 사울 왕이 자고 있는 거예요. 누워서 자고 창은 딱 곁에 꽂혀져 있고 아브넬과 그의 또한 군세들도 다 누워서 자고 있었습니다.
1, 20명도 아니고 1, 200명도 아니고 3,000명이나 되어졌어요. 근데 그 가운데 다윗이 그 진 가운데 딱 들어간 것입니다. 응? 자, 이때 아비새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윗 당신을 위해서 이제 이 원수를 넘기셨답니다. 넘기셨다고 이야기하면서 죽이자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기회입니다 라고 아비새가 이야기를 합니다. 자, 죽일 수 있는 그 기회가 어떻게 돼서 그렇게 됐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3,000명의 그 군사를 다 재우시는 거예요. 자, 다윗이 그때 이런 기회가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기회야 하면서 사울을 죽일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의 인간적인 감정으로 했다면 죽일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다윗은 누구를 바라보고 누구를 의지하는 사람이었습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이었잖아요. 사울 왕이 누구입니까? 하나님께서 기름 부음 받은 자잖아요. 하나님께서 기름 부음을 허락해 주셨잖아요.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자는 하나님께서 뒤처리를 해야 되지 인간이 대신해서 이렇게 저렇게 하는 것은 아니라고 다윗은 생각했습니다. 응? 그래서 다윗은 말합니다. 내가 이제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한다. 여호와께서 그를 치실 것이다. 내가 하지 않겠다. 이제 죽는 날이 이르거나 또는 전장에 나가서 이제는 망하게 될 것이다. 그는 하나님께서 사울왕을 치셔서 사울이 무너질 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마음을 가지고 있으니까 흔들리지 않은 거예요. 우리가 때로는 인간적인 감정으로서 어떤 일을 처리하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손쉽게 무언가를 갖다 일을 처리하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감정적으로 하게 되면 일 처리를 갖다가 하는 데 있어서 분명히 그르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먼저 하나님께 묻고 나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마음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사울왕을 기름 부으셨을 때 하나님께서 이제는 후회하시고 그를 폐하시겠다 했습니다. 그랬다면 이제는 그 말로를 갖다가 하나님께서 결정하시고 하나님께서 일처리를 해야 되는데 사람이 가갖고는 하나님께서 그를 폐했으니까 내가 해야 되겠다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인간적인 마음으로 갔다면 다윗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그 전철을 받고 사울왕이 이제 망하게 됐을 때 다윗도 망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가 그 마음을 지켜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계속 그를 도와주셨습니다. 자, 모세를 한번 보십시오. 온유함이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보다 다 승하더라 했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 모세를 한번 보세요. 그가 애굽에 있을 때, 왕자로 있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 동족이 굉장히 어려움에 처했으니까 화가 나갖고는 분노가 일어나갖고는 때려 죽여버렸잖아요. 그 괴롭히는 자를. 그리고 그때부터 해서 도망자 신세로 갔습니다. 미디안까지 도망치면서 그가 40년 동안 광야에서 훈련을 받잖아요. 그 고난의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를 이제 다시 세우시잖아요. 그런데 다시 이제 애굽으로 돌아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가는 데 있어서도 어떻게 됐습니까? 잘 하다가 감정이 복박져 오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이 없다고 아우성거리면서 물 좀 주세요 하면서 막 원망하고 갈증을 토로했을 때 모세는 다시 한번 그 감정이 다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무리와 물을 향해서 내가 반석에 물을 내려 하면서 그 분노를 표출했어요. 하나님이 주신 방법으로 해야 되는데 자기의 인간적인 그런 감정이 탁 올라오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어떻게 됐습니까? 그가 두 번의 그 실수를 통해서 그 감정적인 그 실수를 통해서 그는 마지막에 바로 지척의 그 가나안 땅을 두고도 그는 들어가지 못했어요. 내 은혜가 족하다 하면서 이제는 그가 지척의 느보산 그 가운데서 참으로 너무나도 안타까워하면서 가나안 땅을 바라보면서 그는 들어가지 못했던 걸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는 늘 하나님이 주신 마음을 딱 지켜내야 됩니다. 그리고 온전하게 주님의 길을 따라서 한 걸음 한 걸음 나갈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자, 이제 다윗이 자고 있는 사울왕의 창과 물병을 가지고 다 이제 나왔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니까 적진 가운데서도 그 3,000명이 있는 가운데서도 아무런 위험 없이 다 가지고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면 우리의 인생이 문이 열립니다. 축복의 대로가 열립니다. 하나님의 도움이 있어야만 우리가 살아갈 수 있습니다. 자, 보세요. 사울왕의 군사령관 아브넬을 보십시오. 그가 군사를 거느리고 있는데도 자기의 왕을 지키지도 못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다윗이 소리를 칩니다. 저 멀리 이제 접근하지 못할 그런 거리에 산에 중턱에 올라가고는 아브넬아 부르면서 너는 어찌하여 그렇게 너의 왕을 갖다 지키지 못하느냐 하면서 호통을 칩니다. 자, 이제 또한 사울왕도 그 다윗의 음성을 듣게 되어집니다. 보니까 자기의 창이 없는 거예요. 물병도 없는 거예요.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이제 그가 그 상황을 보면서 자기의 행한 일이 옳지 못하다는 것을 갖다가 이제는 이야기합니다. 자, 내가 행한 이 일이 옳지 못하도다 라고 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다윗을 지켜주셨기 때문에 이 옳지 못한 사울왕을 책망할 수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런 기회를 주셨지만은 하나님이 주신 마음으로 나는 당신을 죽이지 않았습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갖다가 내가 어떻게 이제 손을 댈 수 있습니까? 다만 왕의 창과 물병만 가지고 왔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사울이 다윗의 음성을 알아듣고 참으로 또한 이제 이야기합니다. 그의 그 마음이 이제 녹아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왕이 어찌하여 나를 이렇게 쫓아다니냐고. 응? 사람이 충동해서 나를 쫓아옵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허락해서 나를 쫓아와서 이렇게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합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사울왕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마음을 갖고 다윗을 쫓아오고 있습니까? 아니잖아요. 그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지 못하고 인간적인 마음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께서 그를 다시 한번 기회를 주지 못했는 것을 갖다가 볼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다윗을 쫓아옵니다. 자, 산에서 메추라기를 사냥하는 것 같이 벼룩을 수색하는 것처럼 계속해서 이제 다윗을 쫓아다니는 그 사울왕을 또한 다윗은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자, 사울은 그때서야 깨닫습니다. 내가 범죄했다. 내가 범죄했다. 다윗아, 돌아오라. 오늘 네가 내 생명을 귀하게 여기기 때문에 이제는 내가 다시는 너를 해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저번에도 한번 죽일 수 있는 기회였지만은 죽이지 않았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아예 이제는 그 진까지 들어와서 죽일 수 있는 기회였는데 또 죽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자, 내가 어리석은 일을 했다 하면서, 내가 잘못했다 하면서 사울왕은 또 뉘우칩니다. 자, 그리고 다윗은 창을 이제는 사울왕에게 이제는 다시 되돌려줍니다. 여호와께서 이제는 사람에게 그의 공의와 신실을 따라 갚으신다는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그 공의를 따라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을 온전히 바라보면서 살아갑니다. 어떠한 위험 가운데서도, 어떠한 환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도와주셨습니다. 자, 이제 오늘 왕의 생명을 내가 귀중히 여긴 것처럼 네 생명을 여호와께서 중하게 여기실 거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생명을 귀하게 여겨야 됩니다. 우리를 힘들게 하는 사람, 어렵게 하는 사람, 못마땅하게 생각하는 사람까지도 그들의 그 생명을 귀중하게 여겨야 됩니다. 자, 보세요. 원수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다윗은 이제 원수를 죽일 수도 있었지만은 죽이지 않았잖아요. 이 사울왕을 죽이지 않았잖아요. 우리 주님께서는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원수를 사랑하라 했습니다. 원수를 위해서 축복하라 했습니다. 그를 저주하지 말고 이제는 축복하라고.
다윗은 이제 원수 같은 사람 사울왕을 또한 긍휼히 여기면서 용서하잖아요. 그가 자기를 계속해서 죽이려 했지만은 죽일 기회가 두 번이나 있었지만은 죽이지 않았잖아요. 그 마음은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었어요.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마음을 지켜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늘 하나님이 주신 이 마음을 가지고 온전하게 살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온전하게 새롭게 하신다는 거예요. 자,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건 당연한 거잖아요. 그런데 원수까지도 사랑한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갖는다면 이 모든 걸 다 감당할 수 있습니다. 우리 주님을 보십시오. 자기를 손가락질하며 십자가를 향해서 이제는 내보내라고 했던 그 군중들의 그 소리를 들었지만은 주님은 그들을 정죄하지 않았습니다. 저들이 저들의 죄를 알지 못합니다 하면서 친히 그들을 위해서 십자가를 향해서 나아갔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원수를 사랑하라라는 그 말씀을 친히 몸소 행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나가는 그 다윗을 사울왕은 이제 말합니다. 내 아들 다윗아, 네게 복이 있을지어다 하면서 이제 사울왕이 다윗을 위해서 복을 빌어요. 내가 큰 일을 행하겠고 반드시 승리를 얻으리라. 큰 일을 행하겠고 승리를 얻게 될 것이라고. 이제는 그를 축복하고 이제는 돌아갑니다. 원수에게까지도 우리는 축복을 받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먼저는 원수를 사랑하고 원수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그를 축복해 줄 때 그 모든 복이 우리에게 흘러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마음을 지켜낸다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됩니다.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나아갑시다. 그리고 우리의 환경을 볼 때 여전히 힘들고 어려움이 있습니까? 환난이 다가왔습니까? 문제들 때문에 힘들어합니까? 여러 가지 문제들로 인해서 우리를 괴롭히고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그 사람들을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마음으로 온전히 나가야 됩니다. 많은 영혼들이 이제 예수님을 적대시하는 경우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손가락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하고, 심지어는 예수님 십자가 그 상에서 그 곁에 있던 사람이 예수님을 위해서 욕한 사람도 있었잖아요. 그러나 주님은 그 모든 사람을 위해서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리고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를 향하신 그 주님의 마음을 보면서, 그 마음을 가지면서 우리는 한 영혼 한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집시다. 하나님이 주신 이 마음을 가지는 거예요. 원수를 사랑하면서 이제는 그들을 위해서 축복하면서 이제는 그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주님 앞에 나와서 이제는 구원을 얻을 수 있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온전한 마음으로 우리가 함께 나갑시다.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다윗은 계속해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갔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갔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이제는 그가 하나님 앞에 위로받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새로운 힘을 가지고 나갑니다. 하나님의 보호를 받고 나갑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도 마찬가지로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께 나갈 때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우리의 손을 붙잡아 주십니다. 우리의 편이 되어 주십니다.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더 나아가서 사울왕이 다윗을 축복하면서 이제는 내가 큰 일을 행하고 승리를 얻게 될 것이란 말들처럼 이제 우리에게도 원수 같은 사람이, 우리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우리를 축복해 줄 거예요. 우리에게 정말 하나님의 그 사랑이, 하나님의 그 은혜가 넘쳐날 것입니다. 믿습니까? 오늘 시간 이 마음을 지켜내면서 주님과 동행하면서 살겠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살겠습니다. 이제는 어떤 환난 가운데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겠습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을지라도, 어렵게 하는 사람이 있을지라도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축복하며 살겠습니다. 이 마음을 지켜낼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더욱더 허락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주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갈 때 하늘문이 열리고 축복의 대로가 우리에게 열릴 것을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바라보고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다윗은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순간까지도 그는 실망하지 않고 늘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따라 살아갔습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그가 인간적인 마음으로 감정으로 처리하지 않고 이제는 온전히 하나님이 주신 그 마음을 붙들고 살아갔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도 늘 하나님이 주신 마음을 지켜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간의 감정을 따라서 이리저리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이제는 온전하게 우리의 길을 열어주시고 이끌어 줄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원수 같은 사람에게까지도 이제는 우리를 적대시하는 사람까지도 우리를 축복하면서 이제는 온전하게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께 모든 영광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